기존에 많이 보던 홍삼은 이제 좀 식상하고 녹용은 좀 너무 비쌉니다. 충분히 매력적인 명절 선물이라고.
건강하게 놀자. 메디플레이.
안녕하세요. 곧 추석이 다가옵니다. 매번 다가오는 명절, 매번 같은 선물을 하기도 애매하고 또 무엇을 줘야 받는 사람이 만족할지 고민이 되시죠? 명절 선물 고르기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오늘은 명절 선물로 딱 맞는 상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함께 살펴볼까요? 명절 선물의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 드릴 오늘의 강력한 추천 상품은 바로 침향면력단입니다. 이 제품이 왜 특별한지 하나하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코로나 시기 이후에 어르신들께 선물을 드릴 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건강이라고 생각해요. 그분들이 활기차고 기력 회복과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되는 선물이라면 더할 나위 없겠죠. 기존에 많이 보던 홍삼은 이제 좀 식상하고 녹용은 좀 너무 비쌉니다. 그래서 요즘 핫한 침향환을 찾아보던 중에 이 제품이 눈에 띄었습니다. 침향면력단, 이 제품을 고른 첫 번째 이유는 바로 패키지입니다. 다른 제품에서는 볼 수 없는 크리스털 병으로 만든 패키지인데요. 정말 고급스럽죠? 이런 고급 패키지를 일반 침향환 시중 제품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정관장 같은 유명 브랜드에서 이 크리스탈 병으로 환을 감싼 패키지가 있는데 100만원이 넘어갑니다. 이 가격대에 이러한 고급스러운 패키지는 침향면력단 제품이 유일합니다. 선물 줄 때는 패키지가 굉장히 중요하죠. 받는 사람이 고급스러움을 느껴야 되는 건데, 크리스탈 청병 제품을 열었을 때 크리스탈 청병에 주는 이 느낌은 이 제품 외에는 구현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이유는 제품력인데요. 이 제품은 국내 최초로 특허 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바로 이 특허받은 특수 코팅층으로 이 환을 감싸서 부드러운 식감과 효능과 흡수를 더했다고 합니다. 여기 보게 되면 국내 유일 특허받은 특수 코팅층 기술로 새로운 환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박하와 홍삼이죠. 여기 특허증 자료가 있습니다. 박하에 있는 멘톨 성분과 홍삼에 있는 진세노사이드의 이 효과를 코팅층에 입혀서 이 환의 효능과 흡수를 더욱 높였다고 합니다. 다른 제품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3.75g인데 이 같은 경우에는 4g의 용량이 있거든요. 다른 제품보다 용량이 더 많다는 것이죠. 이런 부분이 차별점이 있습니다.
네, 인도네시아 진침향으로 25% 함유했고 핵심 재료 54%, 벌꿀 45% 되어 있어서 이렇게 제품력도 좋다. 한번 리뷰를 한번 살펴볼까요? 리뷰가 357건 있습니다. 자, 이 리뷰에서 이따가 평점이 낮은 순으로 살펴볼 건데, 기본적으로 전체적인 리뷰를 살펴봤을 때 역시나 아까 말씀드린 시중에서는 볼 수 없는 크리스탈 청병으로 만든 패키지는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여기 보면 이 리뷰에서 드러나게 되는데, 부모님 추석 선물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보자기 선물이고 연로하신 부모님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서 추석 명절 선물로 준비했고요. 추석 때 부모님 선물로 선물했는데 너무 좋아하셔서 리뷰 남겨요. 다음 명절 때도 부모님 선물로 드리고 싶어요. 이게 바로 오늘 제가 왜 명절 선물로 이 제품을 강력하게 추천해드리는 저의 이제 의견이 지금 리뷰에 다 나와 있습니다. 선물용으로 좋다. 패키지가 고급스러워서 선물용으로 추천해요. 패키지가 엄청 고급스럽다는 겁니다. 지금 리뷰 한번 열어보게 됐을 때 무엇보다 고급진 디자인으로 부모님들이 너무 비싼 거 준비한 거 아니냐고 걱정할 정도로 하고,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행복하게 만들어준 이뮨랩에 감사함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정말 고품격. 그러니까 한마디로 명절 선물로 내가 상대방에게 고급스러운 선물을 주고 싶다라는 분들한테는 이 제품이 적격인 겁니다. 영상을 보게 되면 상품을 열었을 때 크리스탈 청병에서 나오는 고급스러운 패키지, 이 느낌에서 고급스러운 선물의 느낌이 확 오는 거죠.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패키지, 그 다음에 환이 이렇게 잘랐을 때 이 단면적도 보여주는 리뷰였습니다. 쭉 내려다보면 역시나 이제 패키지가 고급스럽다. 주는 사람 선물로용으로 너무 좋다. 침향물다 맛도 안 써서 너무 좋고 보양하는 느낌이 있다. 추가적으로 개별 포장되어 있어서 위생적이고 왠지 대접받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일단 포장 자체가 정말 고급스럽다. 제가 먹으려고 따로 포장을 주문하진 않았지만 그냥 선물용으로 손색이 없다. 그냥 오 고급스럽다. 생각보다 괜찮네. 선물해도 되겠다. 딱 받자마자 생각입니다. 요새 기력이 딸려서 아까 건강 걱정했던 부모님에게 드리고 싶다. 최근에 면역력도 떨어지고 피로가 풀리지 않아 힘들어했는데 엄마 드리려고 샀다. 포장지랑 쇼핑백이 고급스러워서 보자기 포장 안 했는데도 돈 좀 썼구나 소리 들었습니다. 보자기 포장 안 해도 기본 자체가 고급스럽다라는 이제 평가가 있습니다. 아버지 선물 사드렸습니다. 향이 강하지 않아서 먹기 편하다. 그러면 이번에는 평점이 낮은 구매 평가 보려고 해요. 이렇게 리뷰에 들어가서 평점 낮은 순으로 클릭해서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평점이 4점인데 엄마가 맛있다고 추석 때도 사달라고 하는데 가격이 조금 비싸지만 괜찮아요. 좀 가격에 대해 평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만성질환을 앓고 있어서 중단했어요. 아쉽지만 다음번에 다른 제품 구매하겠습니다. 만성질환을 앓고 있는 분이 중단했다는 리뷰가 있고요. 매일매일 빼먹지 않고 복용했는데 몸에 큰 변화는 없었지만 평소에 피곤하거나 몸이 많이 무거웠는데 열흘 동안 먹고 나니 피로감이 덜하고 몸이 가벼워진 것 같아요. 꾸준히 먹으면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부모님 선물로 구매했습니다. 우선 포장이 고급스러워서 좋네요. 환이어서 쓴맛이 강할 줄 알았는데 벌꿀이 들어있어서 단맛 이상보다 강합니다. 조금 이렇게 더 썼으면 좋겠다 이런 내용도 있고요. 패키지 고급스러워 선물용으로 추천해요. 기본적으로 여러분 이 제품은 선물용으로는 그냥 100% 만족입니다. 이 포장 자체가 너무 고급스러워서 상대방이 무조건 만족할 수밖에 없는데, 다만 이 침향한 성분 자체에서 내가 만성질환을 앓고 있다, 좀 더 썼으면 좋겠다 이런 개인적인 취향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부모님 선물 좋으시다 하네요. 등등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침향면력단 패키지, 제품력, 용량 등등 이런 이유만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인 명절 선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모님이나 소중한 지인께 드릴 선물로 고민 중이라면 이 제품을 한번 꼭 고려해 보신 것도 추천드립니다. 더 이 제품을 알아보고 싶으신 분은 제가 고정 댓글로 링크를 남겨놨으니까요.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도 건강과 관련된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